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글드림 가족 여러분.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수석 다이아몬드
방상 방상
강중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패밀리에서는 가족 사업, 그리고 자매 사업, 또 부모 사업이라는 멋진 주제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편의 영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간단하게 출연진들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멋진 자매들이죠.
다이아몬드 강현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석 다이아몬드 강희숙입니다.
네, 굉장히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정말로. <laughs>
네, 반갑습니다. 김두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파운더스 다이아몬드 김경아입니다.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팀과 이름 정도만 알게 되었는데요. <laughs> 큰 의미 없는 자기소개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를 많이 궁금해들 하셔요. 사실 우리 비즈니스 한다고 아이들을 제대로 케어하지 못한 순간들, 아이들은 자유로웠다 하잖아요, 그 시간이. 근데 하지만 엄마로서, 부모로서 어쩌면 남들처럼 옆에서 많은 시간 함께 보내주지 못했었던 어떤 그런 시간을 통해서, 근데 그렇게 그런 결과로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한번 이야기를 한번 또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엄마 앞으로 네 와주시기 바랍니다. 미모의 이글드림의 따님이시죠. 우리 황소리 리더님.
암웨이 사업을 지금 현재로서는 열심히 하고 있고요. 과거에는 사실은 플룻을 했었습니다.
플룻 경연대회에서 또 이렇게 1등을 한 경우도 있다고 제가 들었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1등을 해가지고 오케스트라랑 연주를 하는 협연이라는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이야, 굉장하네요. 저도 초등학교 때 리코더를 좀 불었거든요. 또 우리 윤경현 리더님, 우리 또 강현주 리더님의 아드님이시죠?
네, 저는 그 강현주 다이아몬드 아들인 윤경현이고요. 현재 저는 버클리 음악대학교에서 영화음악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따님과 아들 또 이제 과거사가 있을 거예요. 과거사가 나름대로 있을 건데 또 제가 들었을 때는 우리 황소리 리더님 같은 경우에는 이 비즈니스를 하는 어머니 슬하에서 이렇게 하면서 좋은 점도 있었고 불편한 점도 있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홈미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모들이 항상 집에 와글와글와글와글. 그러면 엄마가 너 나오지 마. <laughs> 그럼 이제 방에 갇혀서 3시까지 쫄쫄 굶으면서 미팅이 끝나기를 기다렸던.
신고는 그럴 때 하는 거예요.
<laughs> 물론 어릴 때는 그게 너무 싫었었어요. 근데 사춘기를 겪고 청소년이 되고 하니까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엄마가 관심이 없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자유로운 생활을.
그때 그 시간이 너무 그리워요.
네.
아, 갇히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살짝 그런가?
<laughs> 어머니의 또 무관심이 나를 좀 더 자유롭게 해줬다.
네.
그래서 많은 이제 저기 영상을 보고 계신 리더님들 중에서도 내가 함께 해주지 못해서 어쩌지 어쩌지 생각하는데 그 어머니들에게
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그렇게 하면서 애들은 더 각자의 그런 믿음을 쌓고 경험을 쌓고 쌓고 쌓고
큰 착각이죠.
Simon, Simon Dominic.
또 나가서 친구들에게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더라고요.
셀프 리더가 되어간다.
네.
야, 난 너무너무 멋지게 달아서 지금 이 비즈니스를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시면서 많은 파트너들을 열심히 챙기는 모습을 보면서 와, 저 친구가 20대 맞나? 왜 그러냐면 아무리 같은 20대라도 어떤 내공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지 않습니까? 대가 지불을 한 과거를 갖고 있는 2세들은 어쩌면 베이스가 좀 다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윤경현 리더님 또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많이 갖고 있죠. 우리 강현주 리더님, 제가 듣기로는 비즈니스 초창기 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을 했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뭐 간단하게라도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네. 네. 아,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네네.
저희 남편이 빨리 이렇게 집으로 돌아와야 되는, come back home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서 네네네.
남편 건강이 많이 안 좋으셔서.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제가 오롯이 가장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아들이 너무나 이렇게 재능이 많은 거예요. 재능이 많은데 여기서 배운 것이 꿈을 향해서 가는 그 아이들을 지지해주는 부모가 되어야 되고, 그걸 저도 꿈으로 가졌기 때문에 저희 아들이 이렇게 음악을 공부하고 전공을 하고자 했었을 때 정말 한치의 망설임 없이 적극적으로 밀어줄 수 있는 그런.
모든 부모들이 본인 자녀들이 다 재능이라고 이렇게 보게 되지 않습니까? 사실 아이가 한글만 빨리 써도 재능이라고 할 수 있고 어떤 재능을 보였었습니까, 어릴 때?
저희 아들이 피아노를 칠 때 제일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피아노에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피아노에 미쳐 있었던.
제 기억이랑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아,
제가 그랬어요, 제가?
<laughs> 부모님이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렇게 피아노에 몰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네네.
일단 제가 아니라고는 했지만 피아노를 굉장히 좋아했었고, 그리고 그 아빠가 아프신 상황에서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 보니까 그거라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학생들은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그 상황에서. 그래서 공부를 아니고 피아노를 이렇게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 경현이는 공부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럼 그 얘기도 좀 해주십시오. 공부를 어떻게 하게 그렇게 엄마가 신경을 안 썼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잘했는지 많은 암웨이하는 리더의 주부 리더님들이 안심을 좀 할 수 있게.
진짜.
엄마가 암웨이를 하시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집에 잘 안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에 엄마가 뭐 계속 집에 붙어 있는 엄마였으면 계속 저보고 공부를 하라 하라 했을 텐데, 오히려 공부해라는 말을 안 하시니까 그냥 제가 어떻게 하게 되더라고요.
아,
공부도 하고 싶은데 하라 하라면 하기 싫어지잖아요.
하라는 얘기를 하지 않으셨군요.
네, 만날 기회가 잘 없었습니다.
<laughs> 제가 듣기로도 사춘기도 겪지 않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 18살 때부터 자취를 시작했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자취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밥을 해먹는 거에 굉장히 큰 문제를 느끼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문제가 하나도 없었던 게 엄마가 암웨이를 하는 덕분에 밥을 잘 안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 예, 어릴 때 거실에 나가보면 제가 보지 못한 음식들의 레시피가 막 펼쳐져 있는 거예요.
밥, 너의 밥 차려주러 가고 맨날. <laughs> 아, 레시피는 있는데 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음식들이다.
예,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보면 이거 요리 미팅한 거야. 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상상 속의 음식이에요.
본 적도 없어요, 저는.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 내가 해먹어야겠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시작해가지고 자취할 때 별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야, 그래 진짜 재능이 있는 친구는 또 일단은
제가 큰 그림을 그렸던 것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같습니다. <laughs> 네.
요리도 잘하고 피아노 잘 치고 공부도 잘하고, 야, 진짜 1등 신랑감이 점점 되어가고 있지 않은가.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해서 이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됐었습니까?
저는 그냥 부산예술중학교 피아노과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네, 그렇죠.
네. 아, 평범했네요, 그죠?
서울예고를 가서 뭐 한예종 영재원에 들어가서 장학금도 안 받아보고요. 그래서 네, 무난하게 그냥 버클리 음대에 장학금을 받고 들어갔습니다.
무난했네. 아, 그렇죠.
이렇게 방송 나가도 되는 많이 많이
<laughs> 이게 다 대본에 저희가 이렇게 적혀 있었으니까 큰 오해 없길 바라고요. 이렇게 험난하게 이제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아이가 스스로의 의지와 욕구를 가지고 이렇게 해 나갔을 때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 준 아이에 비해 더 큰 결과를 내는 거 보면서 아, 진짜 열심히 사는 뒷모습을 보여주는 건 진짜 참교육이 되구나. 내가 챙기는 것 이상의 그런 믿음을 제가 이쪽 가족을 보면서 제가 더 느끼게 되었었거든요. 너무 감사한 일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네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네.
김두리님 따님분도 오늘 참석을 하시려다가 업무 스케줄상 못 오셨는데 이야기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아, 네. 오늘 저희 아이가 비행 스케줄이 갑자기 잡혀서 아, 네.
아직 탈선 중인가 봅니다. 그죠? <laughs> 비행 청소년입니까?
참석하지를 못했습니다.
네.
저희 아이는 초등학교 한 4학년 때부터 저와 함께 암웨이 리더십 여행을 같이 많이 따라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여행을 갔다 오면서 어느 날 그 비행기 안에서 엄마, 나 꿈이 생겼어요. 스튜어디스가 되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항공회사의 승무원이 되었거든요. 큰아이의 마음을 이 종이에 적어주더라고요.
아, 멋지네요.
그래서 이 편지를 아주 짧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네.
누구나 그렇듯 여행은 기분 좋고 설레임입니다. 멋진 어머니 덕분에 암웨이 여행을 다니면서 어린 시절에 많은 추억을 쌓았습니다. 암웨이 여행을 다니면서 가슴속에 승무원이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비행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항상 저의 꿈을 지지해 주시는 어머니 감사합니다.
리더님 따님이 아직까지 비행 청소년인지 몰랐네요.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저렇게 멋진 자녀들로 이렇게 키워낸 데는 어쩌면 어머니들의 직업과 또 집에서 하는 어떤 행동들이 굉장히 많은 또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자, 우리 김경아 리더님은
우리 아들요? 큰 애가 이제 20살, 작은 애가 이제 중2, 아주 바람직하게 잘 자라고 있고, 큰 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네가 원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더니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고 싶답니다. 그래서 이제 9월에 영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을 글로 가는 거죠.
네, 또 어머니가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아이의 꿈을 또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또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너무 따뜻하고 훈훈한 시간이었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듣고 싶은 게 또 저희는 현재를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암웨이라는 집단은 늘 미래를 보고 또 다음을 이야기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자매님들이 또 혹은 가족분들이 함께 꿈꾸는 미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참 이렇게 감사하게도 암웨이 속에서는 상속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 어떤 해왔던 어떤 결과물이 우리 아이에게 상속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 아이가 암웨이를 했으면 하는 그 마음이 이 안에 그 답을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 딸이 함께 이렇게 이 비즈니스를 하는 거, 이건 저에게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전방 패밀리가 좀 가족 사업이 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언니랑 저랑 좀 더 이렇게 바르게 모범적으로 이제 사업을 성장해 가면서 다른 많은 분들이 가족 사업을 꿈꾸는 그런 모범이 좀 되고 싶다, 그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또 이제 가족 비즈니스를 하는 입장으로서 참 좋은 건 정신적 공유뿐만 아니라 또 물리적인 교류, 즉 이제 어떤 업무의 교류도 가능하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죠. 60대의 저희 어머니와 30대인 제가 서로가 서로의 일을 대신해주고 서로가 서로를 도와줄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현상은 어머니가 70, 제가 40, 어머니가 80, 제가 50이 돼도 지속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게 암웨이가 가족을 강력하게 묶어주는 강한 링크가 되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방정환 리더님, 갑자기 그 어머님을 모시고 어머님 입장에서 23살 그 총각 아들에게 암웨이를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알리셨을까?
보통 합니까 하는 마음으로 알리지요.
<laughs> 저도 이제 20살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자기 꿈이 있잖아요. 그 꿈을 향해서 막 도전하고 응원하고 있는데 또 내 아이가 아직 이제 어리고 또 사회에 또 많은 것을 경험해봤으면 하는 그런 부모님 마음 입장에서는 쉽진 않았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우리 어머니 모시고 마지막으로 어떤 마음으로 암웨이를 우리 방정환 리더님께 전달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 예, 정말 우정의 무대 같습니다. 제 뒤에 계신 분이 우리 어머니가 확실합니다. 뭐 이런 느낌이네요. 네.
아, 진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